제가 대학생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당시 빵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요. 그날도 일 끝나고 밤늦게 집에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낑낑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두리번거리며 찾아보니 길가에 웬 개 한 마리가 오들오들 떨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지나치려다가 비에 홀딱 젖어 겁먹은 표정을 보니 너무 불쌍해서 일단 집에 데리고 갔습니다. 저는 개를 키워본 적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일단 24시 동물병원에 가서 찾는 사람이 있으면 연락을 해달라는 메모를 남겨놨어요. 강아지를 처음 발견한 곳에 전단지도 붙이고 병원에서 파는 사료를 한 봉지 사서 물과 함께 먹이며 4일간 돌봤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개주인이 전단지를 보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분은 곱게 나이 드신 장년 여성이었는데 눈물을 흘리며 연신 고맙다는 인사를 하셨어요.
아가씨 너무 고마워. 이 은혜를 어떻게 갚지? 이건 고마워서 주는 거예요. 받아둬요.
하시면서 봉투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사코 받지 않았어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4년이 지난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저 아가씨, 저기 예전에 강아지 찾아준 적 있잖아. 기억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때 아가씨가 찾아줬던 개가 1년 전에 죽었어요. 그래서 어제가 기일이었어. 그때도 이미 노견이었고 건강도 안 좋았거든.
아...
그런데 어제 우리 포피가 꿈에 나와서 꼭 아가씨한테 보온을 하라더라고.
엄마, 예전에 나 구해줬던 그 언니한테 꼭 사례를 해줘. 부탁해, 엄마.
아가씨, 황당하게 들릴 줄 알아. 근데 포피는 내 유일한 가족이고 딸이었어. 그래서 이게 그냥 개꿈일 수도 있지만 나는 꼭 아가씨한테 사례를 하고 싶어. 부탁이니까 받아줄래요? 그리고 그때 우리 강아지 구해준 거 너무 고마워, 정말.
저는 아주머니 말씀을 들으면서 눈물이 핑 돌며 숙연해졌고 기꺼이 아주머니가 주시는 돈을 받기로 하고 계좌를 알려드렸습니다. 농협 454511 다시 아니요 11 하나하나요. 네, 다시 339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네, 예금주 유재숙. 네. <laughs> 그리고 그렇게 받은 액수는 무려 100만 원이었습니다. 당시 취업이 안 돼서 힘들었던 저는 그 돈을 아주 요긴하게 썼습니다. 시간이 많이 흐른 지금도 그때 일이 가끔씩 생각이 나곤 합니다. 아주머니는 강아지가 죽은 후에 얼마나 많이 외롭고 힘드셨을까요? 지금은 부디 외롭지 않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